할렐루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은혜를 사모함으로 예배의 신앙을 지켜가시는 사랑하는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시 옆에서 함께 예배드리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렇게 서로에게 이야기해 주십시오. 두 손을 들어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변화라는 단어를 떠올리셨을 때 가장 먼저 무엇이 생각나십니까? 각 사람마다 변화에 대한 생각 그리고 경험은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한 인간의 그리고 한 사람의 그리고 내 자신의 변화를 떠올릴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가정의 변화 혹은 공동체의 변화를 떠올릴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사회적 변화나 정치적 변화, 경제적이고 문화적이고 생태적인 변화 등 다양한 변화를 우리는 떠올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변화의 관점 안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우리는 그 누구도 변화를 거절하거나 피해갈 수 없는 존재, 즉 무한한 변화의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을 잘 돌아보면 우리는 어떤 모양의 변화이든지 다양한 변화를 경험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이 순간, 이 시간에도 변화의 과정 중에 있고 앞으로도 무궁무진한 변화 속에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나의 변화는 누군가의 변화로 연결됩니다. 나의 변화가 누군가의 변화를 이끌어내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 가정 안에서 내가 변화될 때 가족 구성원 모두는 그에 따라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소속된 공동체 안에서 내가 변화할 때 공동체 구성원들은 그 변화에 따라 함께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즉, 이 변화라고 하는 것은 서로를 향하고 있고 또 서로를 의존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경험이 바로 변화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변화는 누군가를 구원으로 인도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데 있어서 너무나 소중합니다. 아니, 반드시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과 한 여인 그리고 수많은 사회 각계각층들의 사람들이 한 장소에 모였습니다. 이들의 만남 안에서 어떤 변화들이 일어났는지 그리고 그 변화들이 또 다른 이들에게 어떤 변화를 불러일으켰는지 우리가 오늘 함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화들이 우리의 삶에도 고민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본문의 만남 속에서 일어났던 첫 번째 변화는 차별에서 평등으로의 변화입니다. 우리 다 같이 본문 말씀 3절과 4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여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아멘. 예수님은 여느 때와 같이 이른 아침부터 성전으로 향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성전에 도착하셨을 때 많은 사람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예수님 곁으로 모여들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군중들이 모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편히 앉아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기 시작하셨습니다. 여러분, 당시의 그 모습을 한번 그 장면을 상상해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말씀을 듣고자 하는 자들, 말씀을 사모하는 자들과 예수님의 시간. 예수님은 얼마나 기쁜 마음으로 말씀을 전하셨을까요? 그리고 모인 이들은 또 얼마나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까요? 그런데 갑자기 이 평화로운 시간을 깨는 소리가 성전의 밖에서 들려왔습니다. 예수님과 군중들은 단숨에 시선을 그쪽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그 광경은 생각보다 충격적이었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한 여인을 성전으로 끌고 들어오는데 문제는 이 여인은 이 자리에 오는 것을 전혀 원하지 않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잠시 후 이 여인은 수많은 군중들의 한 가운데 서게 되었고 어느새 성전 안의 관심은 예수님에게서 한 여인에게로 옮겨졌습니다. 이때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비아냥거리듯이 예수님을 불렀습니다. 예수 선생님, 이 여자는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입니다. 사람들은 그 이야기를 듣자 웅성웅성대기 시작했습니다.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모세는 율법에서 이런 여자를 돌로 치라고 했습니다. 당신은 이 일을 보고 우리에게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은 혹시 이상한 점을 발견하셨습니까? 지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이 여인이 간음을 했기에 잡아왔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인과 함께 간음을 했던 남성은 어디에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대체 어디 있는 걸까요? 또한 법정에서 다루어져야 할 일이 지금 성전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을 성전으로 끌고 올 권한이 서기관과 바리새인에게는 전혀 없는 것이었습니다. 더욱 당황스러운 것은 성경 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러라. 아멘.
종합해보면 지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이 여인을 끌고 온 이유는 이 여인의 사건에 있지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저 예수를 공격할 방법을 찾던 중 이 여인을 끌고 온 것입니다. 이 여인은 지금 그저 권력자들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당시에 여성이 얼마나 억압받는 존재였는지를 우리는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어디 이뿐이겠습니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과연 이 여인은 가해자가 맞을까? 여성이 약자 중에 약자로 분리된 당시 사회에서 이 여인이 간음의 가해자가 아니라 혹 성적 피해자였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추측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설령 그렇지 않다라고 해도 여러분은 지금 이 여인의 모습을 상상해 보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불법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가운데 덩그러니 놓인 이 여인의 감정을 말입니다. 얼마나 두렵고 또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그러나 지금 이곳에는 이 여인을 도우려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저 이 여인은 예수를 공격할 권력자들의 도구이자 수치와 모욕을 당해도 마땅한 인권을 박탈당한 피해자일 뿐입니다. 이 상황을 반대로 생각해보면 만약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똑같은 상황에 휘말렸다면 이와 같은 모욕을 당했을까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여인은 사회 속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는 차별의 어두운 희생자입니다. 이 엄청난 긴장감과 그리고 주목 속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 같이 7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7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아멘. 너희 가운데서 죄가 없는 사람이 먼저 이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여인은 깜짝 놀랐을지도 모릅니다. 자신이 들어왔던 소문에 의하면 이 예수라는 사람은 분명 사랑이 많고 또 아픈 사람을 잘 돌봐주고 들어보니 약한 자들의 친구라고 들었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조차도 사람들이 나에게 돌을 던질 테면 던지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아마 이 여인은 이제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고 눈을 질끈 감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9절 말씀에 그들이, 즉 군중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라고 당시의 상황을 증언합니다.
이 여인을 향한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오직 심판과 정죄와 공격과 비난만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태도의 정당성은 적어도 내가 이 여인보다는 깨끗한 사람이야 라는 신앙의 우월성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의 한마디를 들은 군중들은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헬라어로 엘렌코, 책망하다, 꾸짖다, 즉 죄를 완벽하게 폭로해서 꼼짝 못하도록 만든다는 뜻으로 여인을 차별하고 심판하고 비난하던 이 군중들이 이 여인과 내가 같은 죄인이라는 인식 속에서 전혀 다를 바가 없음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심판도 정죄도 비난도 다 거두고 이 여인이 결코 차별의 대상이 될 수 없음을 깊이 느끼며 자리를 떠났습니다. 심지어 기세가 등등했던 이 종교 지도자들마저도 그 자리에서 유유히 사라졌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너무나 만연하게 물들어 있던 차별의 얼룩을 제거하시고 모두가 죄인이라는 그 측면에서의 평등뿐만 아니라 모두가 용서받고 사랑받을 수 있는 존재라는 평등의 변화까지 이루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그리고 여러분들 중 누가 잘난 사람입니까? 혹은 누가 더 나은 사람입니까? 돈이 많고 힘이 있고 학벌이 좋고 교양이 있고 직분이 있으면 더 잘난 사람이 될 수 있습니까? 우리 중에 누가 차별의 주체가 될 수 있고 누가 심판자가 될 수 있고 누가 누구에게 비난의 화살을 당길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하십시오. 이 여인보다 더 작은 죄를 가진 자가 돌로 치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시고 단지 죄가 없는 자가 돌로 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내면에는 차별이 가득 차 있습니다. 아니라고 말하지만 우리의 내면에는 인종차별, 성차별, 장애인차별, 강자와 약자차별, 직분차별, 나이차별 등 여전히 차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신앙이라는 것이 차별의 벽을 허물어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차별을 더 부추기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인들끼리도 서로에게 눈을 흘기고 뒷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마치 내가 누군가를 차별하고 심판해도 되는 그러한 자격을 가진 사람처럼 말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 오늘 이 여인을 정죄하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정죄의 칼날을 갈고 있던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말씀을 듣기 위해 모였던 신앙인들을 심판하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베풀어 주셨던 사랑과 용서와 돌봄의 이 평등한 은혜를 우리에게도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날 구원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깊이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의 평등한 사랑과 은혜를 받으신 그리스도인 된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눈과 언어는 차별을 위해 사용되고 있습니까? 아니면 사랑을 위해 사용되고 있습니까? 본문의 만남 속에서 일어났던 두 번째 변화는 고통과 절망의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로의 변화입니다. 우리 다 같이 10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아멘. 예수님의 한마디에 사람들은 하나둘씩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로부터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시끌벅적했던 이 성전은 침묵과 그리고 고요함만이 흘렀습니다. 그제서야 예수님은 자리에서 일어서셔서 여인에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죄를 묻던 자들이 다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하던 사람들이 이제 한 사람도 없느냐? 두려움으로 온몸이 경직되어 눈을 질끈 감고 있었던 이 여인은 예수님의 말씀에 고개를 들고 주위를 둘러봤습니다. 그리고 길고 길었던 고통과 긴장 속에서 여인이 처음으로 입술을 열었습니다. 없습니다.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저에게 돌을 던지려던 자들이 다 사라졌습니다. 이제 이 공간 안에는 정죄와 폭력이 사라지고 자신을 사랑해주는 사람, 예수님만 남았습니다. 비록 예수님 한 분만 남았지만 이 여인은 지금껏 살면서 단 한 번도 경험해 본 적 없는 따뜻한 세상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에게 조금까지 세상은 어떤 곳이었습니까? 아무런 소리도 낼 수 없고 그저 모든 차별과 억압과 이런 폭력을 고스란히 다 받아들여야만 하는, 심지어 생명까지도 힘의 권력에 짓눌렸던 세상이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여인은 소문으로만 들었던 하나님의 나라를 직접 경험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여인이 만난 세상을 상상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비난에서 포용으로 옮겨진 세상, 억압에서 자유로 옮겨진 세상, 차별에서 평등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세상 말입니다. 또한 이 여인이 끌려온 곳이 성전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먼저 실현되어야 할 성전에서 이 여인은 폭력에 끌려왔고 권력에 제압당했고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에게 교회가 어떻게 기억되겠습니까?
조금만 생각해보면 우리 주변에도 교회에서 상처받은 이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죽했으면 교회를 떠나서, 교회에서 상처를 받아서 교회를 떠난 사람들의 커뮤니티가 SNS에 있을 정도입니다. 예수님이 상처를 주었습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준 것입니다. 세상에서 치이고 교회에서 상처받고 그들은 이제 어디로 갈 수 있습니까? 어쩌면 성전에 들어오는 자들이 성전을 더럽히는 것이 아니라 성전을 지키고 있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우리가 이 성전을 더럽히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있어서 성전이라는 곳이 트라우마의 장소가 아닌 하나님의 나라로 기억되길 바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성전에서 이 여인을 사랑으로 치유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서 무심코 내뱉었던 한마디, 또한 내 기준에 옳다고 생각하기에 아무렇지도 않게 했던 교회 안에서의 어떤 행동들이 누군가에게 상처가 될 만한 언행은 아니었는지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이런 부분에 예민해야 하는 이유는 교회가 이 땅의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랬듯이 세상의 그 어떤 누구에게도 하나님의 나라의 리허설 장소로 허락되어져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고통과 절망의 나라를 세워가고 계십니까? 본문의 만남 속에서 일어났던 세 번째 변화는 말씀에서 삶으로의 변화입니다. 우리 다 같이 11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여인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이제부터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얼핏 보면 다시 죄를 짓지 말아라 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서 이것도 정죄가 아닙니까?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하게 먼저 말씀하시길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용서가 없고 돌봄이 없고 사랑이 없는 율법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지표로 허락하신 선한 율법으로서의 가치를 상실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한 은혜의 도구로 율법을 주셨지 누군가를 불행하게 하기 위해서 율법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여인의 수치를 거두어 주시고 두려움을 위로해 주시고 여인의 존재를 존중해 주심으로 율법의 실천으로서의 사랑을 여인에게 비춰주셨습니다. 로마서 13장 8절에서 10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빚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아멘. 기억하십시오. 이 법이라고 하는 것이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도구가 될 수는 있지만 우리가 경험하고 있듯이 궁극적으로 좋은 세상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이처럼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한 통로가 될 수는 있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만들 수는 없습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성경 지식에 박식하고 율법에 능통한 종교인들이 모인 곳에서 하나님 나라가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포용하고 용서하고 사랑하기를 실천할 줄 아는 자들이 모인 곳에서 하나님 나라는 세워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처음을 기억하십니까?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오셨을 때 예수님 곁에 모였던 자들은 말씀을 사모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성전에 모이는 것이 익숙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그 가르침을 받고도 결국 율법만을 내세워 한 여인을 몰아세우려던 모습을 떠올려 보십시오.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잘 드리고 찬양 부르기를 좋아하고 기도를 정말 열심히 하고 말씀을 너무나 사모하고 그리고 돌을 던진다면 그 모습에 어떤 선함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도 인격적으로, 정신적으로, 율법적으로, 종교적으로 살인자가 될 수 있습니다. 죄인에게 죄인에게 죄인이라고 말하는 것이 잘못인가요? 네. 우리가 예수님에게서 삶을 배운 사람들이라면 사랑이 먼저이지 못했음에 충분히 잘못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으로 가르치신 것을 삶으로 보여주셨습니다. 말씀이 어떻게 삶으로 변화되는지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죄인에게 죄인이라고 정죄하는 것으로 그 사람이 깨우치고 회복되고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통해서 깨닫고 회복되고 신앙이 성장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돌을 던지면 자녀가 무섭거나 위축돼서 부모의 말을 잘 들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아이에게 그 관계가 하나님 나라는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사랑을 실천할 때, 말씀을 실천할 때 하나님 나라가 됩니다. 천국의 비난과 정죄가 그리고 차별이 없고 오직 사랑만 있음을 떠올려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말씀에 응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말씀을 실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실천으로 생명을 얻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들었던 수많은 말씀들이 율법으로 굳어지셨습니까? 아니면 실천적 삶으로 변화되셨습니까? 저는 오늘 본문의 사건 속에서 이 세 가지의 변화를 여러분들에게 도전 드리고 싶었습니다. 무엇보다 저의 도전이었습니다. 차별에서 평등으로의 변화, 고통과 절망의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로의 변화, 말씀에서 삶으로의 변화. 오늘 이야기 속에서 만난 여인이 바로 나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 여인처럼 예수님으로부터 차별 없이 말씀의 은혜를 받은 자이고, 고통과 절망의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를 향해 가는 은혜를 받은 자이고, 말씀에서 삶으로 변화를 받은 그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이 여인의 처지에 놓여 있는 또 다른 이들에게 친구로서의 작은 예수가 되는 것을 도전할 차례입니다. 저는 서두에 변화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무궁무진한 변화를 경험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즉, 우리의 변화가 누군가의 변화로 연결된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변화의 과정이 하나님 나라를 향한 핵심 요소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변화를 꿈꾸십니까? 여러분은 어떤 변화를 향해 걸어가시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의 변화가 또다시 어떤 변화를 일으키기를 소망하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은 죄를 모른 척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의 사건이 성경에 기록된 이유에 집중해 보십시오. 여인의 죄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죄를 보기 전에, 누군가의 죄를 보기 전에 구원의 은혜 아래 놓인 사람을 먼저 볼 줄 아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마음의 변화의 중점이 있습니다. 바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누리셨던 그 변화의 놀라운 은혜들이 늘 고민되고 묵상되고 또 건강하게 성장돼서 다른 누군가에게도 여러분들이 경험하셨던 그 변화의 은혜를 일으키실 수 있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탁하신 사랑의 삶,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삶을 성실하게 기쁨으로 잘 살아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시며 사랑의 모든 것을 보여주시고 나타내주신 하나님, 우리는 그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사랑을 품고도 다른 이에게 차별의 눈과 언어를 열었고, 때로는 우리가 모르는 순간순간 속에서 고통과 절망을 안겨주었으며 말만 번지르르하게 율법에 매여 살았습니다. 우리가 한 여인을 죽음으로 몰아넣었던 성전에 있던 군중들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는 살인자였습니다. 이 시간 회개합니다. 그리고 간절히 요청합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모습대로 차별의 삶이 평등을 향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모습대로 고통과 절망의 나라에 사는 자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세워줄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모습대로 말씀을 달달달 아는 자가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삶을 살아내는 실천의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임마누엘 교회와 성도들의 삶을 통해서 우리만큼은 하나님 나라를 수호하고 세워가는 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의 성전에서 함께 모여 예배드리고 싶습니다. 뜨겁게 찬양하고 뜨겁게 기도하고 뜨겁게 말씀을 사모하며 뜨겁게 교제하며 사랑하고 싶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속히 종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로 인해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 땅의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베푸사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위로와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차별에서 평등으로, 고통과 절망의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로, 말씀에서 삶으로의 변화를 결단하는 임마누엘 성도들의 삶과 가정과 생업 위에, 그리고 코로나19로 어려움 가운데 있는 모든 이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